어, 저번 팬미팅에 못 오신 분들 있겠죠? 오늘이 처음이다, 스키즈 처음 봤다 하시는 분.
와.
와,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는데, 어, 저희가 특이라는 곡으로 활동을 하면서 어, 정말 많은 값진 결과들을 여러분이 만들어주셨어요. 근데 사실 그것도 저희도 사실 인터넷으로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와닿지 않았었는데 우리는 뭘 하고 있지? 계속 춤추고 노래해도 뭘 하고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사실 최근에. 근데 결과물도 있고 여러분들도 지금 제 눈앞에 있으니까 뭔가 딱 그 답이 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서 오늘 팬미팅이 첫날부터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요즘에 춤도 너무 좋은데 노래가 너무 재밌어요. 뭔가 이엔이랑 승민이랑 저랑 나중에 꼭 좋은 곡으로 여러분들에게 한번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마음만 있어요. 아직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마음만 있으니까. 예, 그리고 쟤네랑 얘기도 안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꼭 저희 스리라차는 스리라차대로, 그리고 저랑 승민이랑 어, 이엔이는 지금 노래를 좋아하는 상태니까 어, 노래 유닛으로라도 한번 언젠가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스키즈 보컬이 굉장히 짱짱하거든요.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 오늘 더웠잖아요. 가면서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씩 사드세요. 이거 맘 같아서는 다 사주고 싶은데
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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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조. 오늘 몇 분이 오셨죠?
많이 오셨어요.
많이 생각보다 많이 오셨네요.
사조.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일상생활을 더 공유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아이스크림도 나눠 먹고 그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StrayKids 한입니다. 어, 어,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 에? <laughs> 네. 뭔가 콘서트처럼 막 엄청 확 달리다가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뭔가 여러분과 재밌게 여기 팬미팅 놀다가 재밌게 놀다가 이렇게 끝내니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일 년 거의 일 년 만에 하는 팬미팅 너무나도 즐거웠고요. 그리고 그 전보다 더 규모가 커졌잖아요. 그래서 사실 뭔가 뒤에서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됐거든요. 어, 새로운 무대들도 있고 그리고 너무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곡도 있다 보니까 이걸 규모는 커졌는데 그 스케일에 맞지 않는 무대를 보여드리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내심 있었는데 다행히도 스테이 반응을 보니까 저희가 생각보다 준비를 잘 해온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팬미팅 첫날인데 오늘까지 너무 기다려주신 분들 그리고 오늘을 위해 열심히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어, 사랑해주셨던 많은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정말 밖에 더우니까 나가실 때 리노 형이 아이스크림 사준다니까 아이스크림 <laughs> 하나씩 사 먹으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